화이팅.
그냥 걸죠?
아씨, 실 맞았어.
와, 이건 아닌데?
이미 썼어요.
네.
18초?
해도 깎일 때까지 때려야겠다.
전 무적기.
도망쳐, 씨발. 풀죠?
네.
뭐야? 표징님인데?
괜찮아요.
예, 빨리, 빨리 풀죠, 이거. 나 피가 없다. 굿.
알았어요.
세미, 투.
아니, 근데 요즘 제로가 호영보다 보스 클리어 속도가 빨라요?
아우,
모르겠네. 호영이 없어가지고. 그게. 한 더 푸실? 피가 없다.
네, 한 번 더 풀 거예요.
네, 지금 풀게요. 저 2.
네. 아씨,
풀어주소. 오, 잘,
아이고,
밟혔어요. 오케이. 이거 빠르게 한 번 더 풀까요?
한번 풀, 예, 맞아 놓을게, 3까지.
에, 널널해서 빠르게 한 번 더 풉시다.
끝냈어요.
오케이.
다 내려놨어요?
풀었어요, 존버.
10초 전보.
35초. 잡몹 다 박았어요.
어!
맞았어요?
안 맞았어.
저 40초, 44초요.
40초.
뭔가?
오케이.
아, 이거 너무,
인피 다시 달구고.
빠.
못 끊어요?
아, 씨빠.
괜찮아요. 3명 다 이면 풀어요.
몇 초 남았다 했죠?
15초요. 그냥 가고 끝낼까요? 풀 필요 있나?
빨리 맞고, 맞고, 맞고.
풀고 갑시다.
그리고
잠깐만요. 나 안 맞아졌네. 씨.
다 내렸어요.
이 볼게요. 네, 오케이. 다 날렸어요. 풀면 돼.
여기.
아, 씨. 겹쳐가지고 실이 하나도 안 맞아져.
야, 외줄 탔어요.
오케이, 오른쪽, 바로 오른쪽. 네, 물약. 왔어요. 그냥 걸어주세요.
아, 씨.
막, 그냥, 무적이 죽어.
뭐가 썼어요?
끝.
벌레 컷.